의사가 내 집으로 찾아온다고요? 거동이 불편해 병원을 가기 어려운 어르신의 집에 의사, 간호사, 치과의사, 치위생사, 물리치료사 등으로 구성된 시흥시 보건의료케어팀이 직접 방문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니, 의료 어벤져스야 뭐야?
바로 시흥시 원스톱 보건의료통합돌봄 사업인데요.
이름부터 가슴이 웅장해진다.
어르신의 집으로 찾아간 보건의료케어팀이 일 차 건강평가를 하는데요. 그 후 재활과 영양, 구강 등 원스톱 통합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중증 환자는 전문 의료기관과 연계해 맞춤 관리합니다. 회복 후에도 보건소 방문건강관리사업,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건강관리사업 지속관리로 쭉 케어받을 수 있다는 거.
건강관리에 축복이 끝이 없네.
한랭질환이나 온열질환 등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도 시흥시가 함께하는데요. 방문건강관리 대상자가 호우주의보나 폭염주의보 같은 기상특보일에 병원에 가서 진료만 받았다면 회당 이만 원의 의료기관 교통비가 연 십 회 지급됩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은 집으로 찾아가고 기후변화에도 든든한 보험체계로 시민을 지키는 시흥시와 함께 건강 튼튼히 챙기시흥.